자, 또 한번 가볼까요? 사이클의 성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이런 관심이 들으세요. 왜 하세요? 라고. 재밌으니까 합니다. 별 이유 없어요. 공부하려고 만드는 거니까 보시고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지나가시면 너무 아쉬워요. 말씀 나누고 같이 해봅시다. 말씀드렸지만 번호 써 있는 거 일, 이, 삼, 사, 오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오 붙였고요. 일 번이 제일 중요한 거고 이 번이 그 다음 삼 번이 한 중간쯤, 오 번은 또 그중에 제일 좀 덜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람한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음, 사람이 왜 중요하냐면요. 음, 사람은 꾸준함이랑 거리가 멉니다. 꾸준하면 왜 거리가 멀어요? 다이어트 잘 되세요? 안 되죠? 네. 사람은 꾸준하면 거리가 멀어요. 마음은 먹지만 마음과 다르게 돌아가죠. 뭐죠? 본능이라는 것은 꾸준한 거리가 멀고 지 마음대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어떨 때는 흥분해갖고 다 좋다고 생각하고 어떨 때는 맨날 겁을 먹고 다 도망갑니다. 예, 그때마다 어, 시장에서 그런 게 이제 사람의 본능이 이렇게 딱 작용을 하면은 확 뒤집어져요. 어, 안 되고 난 잘할 수 있어 하는데 내가 잘하는 건 문제가 없어요. 그죠? 딴 사람들이 자빠지면 음, 같이 시장은 난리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잘하는 것만큼 좋아하고 시장 전체가 어떤가에 대해서 좀 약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평균 회귀가 또 존재를 합니다. 평균 회귀가 뭐죠? 오, 너무 많이 올라가면 내려오고 너무 내려가면 올라오는 거죠. 평균 돌아온다는 겁니다. 근데 내려와서 중간에 머무는 게 아니고 평균은 평균 그대로 있는 게 아니고 십에, 오가, 오가 중간에 평균인데 뭐 십 갔다가 다시 또 오에서 머무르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다시 일까지 갔다가 다시 또 십을 향해 또 달려가는 거예요. 이게 왔다 갔다 해요. 중간에 머물지 않는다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있죠. 그중에 뭐가 제일 좋아요? 봄하고 가을이 그냥 살만하거든요. 근데 어떻습니까? 왔다 갔다 하죠. 계속 끊임없이 겨울을 향해서 가고 끊임없이 또 봄을 향해서 가요. 근데 그러지 않고 중간, 중간인 데가 있긴 있습니다. 고산지대라던가 아니면 뭐 캘리포니아 같은 데 살기 좋으니까 왔다 갔다 한답니다. 아니면 양극단도 있죠. 뭐 사막이라던가 아니면 북 같은 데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날씨는 양극단을 왔다 갔다 해요. 우리나라하고 추석 날씨가 비슷비슷해요. 사는 게. 직접으로 지속적으로 그걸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가던 힘은 다시 중심을 향해서, 중심은 다시 또 그걸 향해서 왔다 갔다 합니다. 이걸 말씀하시는데 어, 잘 보통 안 받아들이세요. 말씀드려봐야 소용없죠. 그렇지만 받아들이는 게 좋아요. 중심점에서 멀어질수록 그 안쪽으로 들어오는 더 강력한 힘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뭐죠? 이 달이 지나칠수록 돌이킬 수 있는 잠재력이 많이 커진다고 보시면 돼요. 겨울이 너무 추우면 어떻게 돼요? 아하, 너무너무 춥다 보면 그때가 바로 겨울의 끝점이었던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따뜻해지는 경우가 발생하죠. 너무너무 더워졌으니까 아직 겨울을 향해서 출발하는 날들이죠. 그 다음부터 더워지고 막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상승 뒤에는 단순한 조정이 오기도 하고 강세장 뒤에는 아 분명히 약세장이 와요. 붐과 버블은 더 크게 왔다 갔다 하죠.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올겨울 너무 추웠어. 그럼 내년 여름 어땠죠? 엄청나게 더워요. 올겨울 덜 추웠어. 그럼 어떻게 돼요? 여름은 좀 덜 더운 경우도 있어요. 꼭 그런 건 아닌데 보통은 그랬다는 겁니다. 그냥 보통은 그랬어. 보통은 그랬어라면 뭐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뭔가 확실한 건 하세요. 확실한 거 없어요. 음, 여기서 돈다는 것 정도가 확실한 거죠. 어, 내년에 분명히 겨울에 추울 거야. 내년 여름에는 더울 거야. 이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사이클의 성격은 어, 앞상황이 뒷상황을 야기해요. 뭐죠? 여름이 오면은 왜 겨울이 오죠? 여름이 왔으니까 겨울이 오는 거죠. 왜 여름이 오죠? 어, 겨울이 왔으니까 여름이 오는 겁니다. 근데 이걸 이해를 못 하세요. 왜 여름이 온 거야? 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러는데 아니에요. 사이클 성격은 물고 물려와 끌고 다녀요. 음, 여름이 곧 겨울을 불러들이는 거죠. 부, 부, 겨울은 여름을 불러들여요. 뭐 철학 같다고요? 무슨 철학은 철학입니까? 날씨가 추운데 지금 그냥 돌고 도는 거예요. 그냥. 오, 잘못 돌아갔습니다. 다시 봅시다. 어, 사이클은 한 단에서 반대로 움직이고 어, 어, 한참 올라가면 그 에너지가 생겨갖고 밑으로 떨어져요. 너무, 너무 어렵죠? 에너지라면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별거 아니에요. 너무 더워지면 아, 추워질 상황이 벌어져요. 조금만, 음, 아주 조금만 추워져도 엄청 많이 추워진 것처럼 느끼죠. 결국 무게가 증가해서 중간점에 더 멀리 전진하기 어려워진 지점이 나타나요. 뭐죠? 너무너무 추워지면 더워지려고 하는 거죠. 아니, 너무 더우면 더 추워지려고 하는 거고. 더 이상 나갈 수 없는 어느 땐가 최고점에 다다르게 되고, 최고 더운 날, 최고 추운 날, 동짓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너무 껌껌해지는 날. 그 다음부터 어떻습니까? 다시 또 다시 길어지고, 밤이 길어지고, 뭐 밤이 길어졌다가 최대로 뜨면 밤이 짧아지고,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어, 중력이 사이클의 중심 집중 경향이 일어난다. 중간 지점으로 사이클을 끌어당기고 그동안 축적된 에너지가 되돌림의 힘을 실어준다. 뭐 말을 좀 어렵게 써놨는데 멀리 가면 다시 중앙으로 오고요. 중앙으로 가면 다시 또 멀어지려고요. 양쪽 에너지가 두 개 다 있는 거예요. 멀어지려는 에너지, 중간으로 올려는 에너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좋아요? 싫어요. 보통. 그죠? 확실하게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어! 라고 하는데 사실 그렇진 않아요. 그런 건 없어요. 아, 극에서 중심으로 움직일 때 반대로 중심에서 바깥으로 움직이는 힘도 또 있다. 그래갖고 그게 중심으로 멀리 가는 것 자체가 그 자체가 이제 에너지가 돼가지고 그 땅 걸 만들어내요. 사이클의 원인은 뭘까요? 아, 주 추진 동력은 사람의 마음인 것 같아요. 사람의 마음은 왜? 사람의 마음이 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원래 인간이란 그런 거니까 뭐 되게 좋을 것 같고 되게 안 좋을 것 같고 뭐 이게 계속해요. 적당할 것 같지 않아? 아니요. 끝, 끝, 끝으로 도망갈 것 같아요. 뭐 사람의 마음이 추진력이죠. 어, 그리고 심리에 투자한다면 그 말씀도 맞는 것 같아요. 펀더멘탈만 갖고 그 정도까지 변화가 안 일어난다고 하십니다. 심리가 중요한 거죠. 사이클 영향 범위, 영향을 주고 자기 교정적이고 대칭적입니다. 자기 교정적이라는 게 중요해요. 아, 밖에서 아무도 안 건드려도 알아서 바뀌어요. 누가 뭐 어떻게 안 했는데 알아서 여름이 겨울로 바뀌어요. 그랑 똑같은 거죠. 누가 뭐라고 안 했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도 배가 고파요. 너무 많이 먹으면 어떠죠? 배가 너무 불러요. 적당히 먹으면 좋잖아요. 그렇지 보통 않고 너무 배가 부르거나 너무 배고프거나 이게 시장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사이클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똑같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뭐죠? 사이클은 자기교정적이다. 이 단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한 영역에 시작된 사이클은 다른 영역의 사이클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내생적 사건이 있고요. 외생적인 게 있는데요. 먼저는 사이클이 음, 그러니까 자기 사이클 내에 먼저 있는 사건이 A라는 사이클이 자기 사이클 에이 일이 에이 이에 영향을 주는 것을 내생적 사건의 사이클이고요. 외생적 사건에 영향을 주는 게 있어요. 뭐냐면 이런 거죠. 설명하는 거는 어, 주식시장이 움직이는데 뭐 자본시장이 주식시장에 영향을 준다든가 자본 채권시장을 보면 되겠습니다. 또는 뭐 정치가 영향을 준다든가 이런 것이 외생 사건이죠. 그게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는 거. 이렇게 외생 사건이 들어와서 영향을 주는 것이 있고, 내생적으로 이 직장 너무 많이 너무 뜨거웠으면 이번엔 차가워지는 것이, 너무 차가웠으면 다 오른다. 뭐 이렇게 같다는 거. 이게 이 내생 사건과 외생 사건이 있다는 것을 좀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사이클은 자기 규정적이다. 스스로 전환에 대한 이유를 만들어냅니다. 너무 추웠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다 따뜻한 시절이 온다는 거 얘기하는 거죠. 성공은 실패의 씨앗을 품고 있고 실패는 성공의 씨앗을 품고 있습니다. 어 무슨 음, 너 지금 무슨 교훈을 하는 동화를 찍니? 아니요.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 실제로 투자도 그렇고요. 너무 많이 오르면 떨어질 수 있고요. 너무 많이 떨어지면 뭐겠습니까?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이렇게 말하면 좋아해요? 아니요. 보통은 싫어해요. 아, 왜 싫어한다고 너 자꾸 그러니? 진짜로 싫어하니까 싫어하는 거예요. 역사책을 한번 보세요. 과거를 보세요. 이 책에서 뭐라고 하죠? 사람들은 공부를 안 하려고 해요. 공부 좀 해보세요. 찾아보시면 되게 싫어해요. 사이클은 매우 대칭적입니다. 상승은 늘 하락으로 이어지고 하락은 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그럼 우리 뭘 좋아하라고 하죠? 아, 주식시장에 보면 항상 그런 말이에요. 싼 걸 사세요. 응, 하락한 걸 찾아봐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런 거 쳐다보세요? 안 쳐다봅니다. 아무도. 자, 호황 뒤에는 보통 완만하고 점진적이며 고통이 조정이 오질 않는다. 호황 뒤에 어떻죠? 폭락이 옵니다. <laughs> 어, 불황이 오면 어떠죠? 아, 호황이 없다면 불황도 없을 것입니다. 반대로 아주 고통스러운 하락이 있으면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대대적인 상승이 일어납니다. 대대적인 불황이 일어나면 어떻습니까? 대대적인 상, 호황장이 나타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아주 추운 겨울 후에 뭐가 온다고요? 아주 더운 여름이 올 수가 있어요. 세상이 원래 그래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이면 마음이 편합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사이클의 성격입니다. 너는 지금 무슨 네가 종교 지도자, 지도자야? 그렇게 흉내를 내면 되는 거야? 라고 하시면은 뭐 꼭 그런 건 아닌데 내 생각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받으시면은 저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사이클의 규칙성이랑 한번 보죠. 다시 한번 보죠. 규칙성. 아, 규칙성에 인간의 역할이 있어요. 아, 규칙성에는 인간의 역할을 하고요. 인간의 심리와 감정이 이 상황을 되게 복잡하게 만들어요. 왜 심리와 감정이 복잡하게 만들까요? 인간의 심리는 어떻게 절제가 안 돼요. 뭐라고 하죠? 뭐 우리 책 많이 읽었잖아요. 군중심리 한쪽으로 몰려가고 뭐 난리 부서 친다 하거든요. 맞아요. 인간의 감정이 복잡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것이 점점 막 그 사이클의 변동폭을 더 키우죠. 그리고 사이클은 무작위적이에요. 무작위적인 게 뭐죠? 올라갈 수 내려갈 수 있고 뭐 추세성이 있다고 하는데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하여튼 대표적으로 보면 많이 올라가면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떨어지고 올라가면 높았던 거 그 정도는 나와요. 그렇지만 내일 어떻게 됐냐, 내일은 어떻게 됐냐 이런 건 몰라요.
사이클 너무 어렵게 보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겨울엔 춥고요. 여름엔 더운 거예요. 그렇지만 내일 날씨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추세적으로 겨울이 깊어지면 좀 어, 따뜻할 수 있고 따뜻하면 좀 추울 수 있겠구나 하는 겁니다. 다음엔 경제 사이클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이클의 성격과 사이클의 규칙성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